환승입니다.
흑성 가서 동영상 찍었어야지. 혼자 따릉이 타면서.
아, 그것도 따릉이 치마 입고 못하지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가 아마 2호점이고 저기가 본점?
오오오.
어디로 갈래?
맛있겠다. 나 나와?
나오지.
너 이거 먹냐, 생강?
나 조금? 언니 많이 먹어?
나 좀 먹어. 근데 입에서 생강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것이. 안 나오잖아. 뭐 이렇게 빡빡하게 가셨나?
어, 안 나.
아무튼 있어.
이거는 내 거.
아, 머리 자르고 싶은데 안 어울리겠지?
응.
앞머리를 자르고 싶어도 가르마를 탄 지가 몇 년이 됐잖아.
아, 가발을 이렇게 위쪽으로 대보고 이상하잖아.
너 그거 안 하고 다녀, 근데?
나 앞머리가 있잖아.
<laughs> 그러네.
여기가 티나가지고 여기가 뭔가 두툼한 핀으로 돼 있어서 항상 이렇게 꽂고 여기를 이렇게 가리고 다녔거든?
아, 아,
근데 그것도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?
아,
근데 요즘은 좀 더 잘 나왔을걸? 내 거 이후로 막 새로운 버전 나오고 그러잖아. 스시뱅? 뭔가 이만한 종이 뭉치에 초밥처럼 이렇게 앞머리 가발을 올려줘가지고 스시뱅이라고 했던 것 같아.
아. 얘가 연어 뱃살인가?
몰라.
두부야.
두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이거 뭔데?
치즈 같은데?
잘 먹겠음.
오징어?
넣어야겠구만. 내가 오늘 편의점에서 사 먹은 아메리카노가 1,500원이었는데.
편의점보다 싸.
홍차랑 커피랑 곡물이 섞인 거래. 아, 굉장히 밍밍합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
500원어치 합니까?
900원어치. 너무 밍밍한데? 이거 물인데?
좋아요.
거기다.
물 넣었어요?
네.
다 넣으세요, 다.
다 넣어요?
네. 이거 아직 모자라요.
너무 많이 깨져.
부서지죠, 이렇게.
네.
네, 다 주세요.
다 넣어야 돼. 됐네. 됐어.
됐나? 던져봐.
그 다음에 이제 채쳐야 돼.
응.
응.
이거 씻어야 돼.